벌써 일주일도 남지 않은 2022 월드컵. 피파 온라인에서도 월드컵을 맞이하여 WC22 시즌 선수들을 출시했는데 우리나라의 든든한 공격수 황의조도 포함됐다. 기존보다 좋지 않은 폼 때문인지 오버롤은 낮게 나왔는데 이 선수 생각보다 사기 선수였다. 우선 7카 60억이라는 가격에 패스 관련 스탯이 낮은 점을 제외하면 공격수에 쓰기엔 꽤나 무난한 스탯. 최전방 ST에 두는 것이 가장 적합했다. 우선 뛰어난 위치 선정과 마무리 능력, 준수한 체감과 몸싸움도 꽤나 괜찮았고 예리한 감아차기와 높은 커브 때문인지 오른발 감아차기가 정말 잘 꽂혔다. 침투도 준수하고 왼발도 박스 안에선 잘 들어가지만 박스 밖에서 왼발 슈팅은 기대하기 힘들었다. 교체용으로 쓰기엔 꽤나 괜찮았던 선수였다. 하지만 비슷한 가격에 지용원이 있어서 패스.
그래서 좋은 거임?
국대 현역 교체용으로는 사기.